누가 박수 열심히 치나 딱 집어서 보겠습니다. 네, 우리 선생님들 너무 박수 열심히 쳐주시고 계신데요. 우리 강동 100개 마당은 이 강동 공동체 정원에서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 노래도 되고 춤도 되고 나무도 심고 이야기도 할 수 있는 마당이 될 수 있다라는 컨셉을 가지고 저희가 실천하는 거고요. 이제까지 다양한 활동들을 했는데 오늘은 어린아이들을 대상으로 나무 심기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오늘 어린아이들 대상으로 나무 심기, 미세먼지 절감 나무 심기는 공원에 지금 빨간색 있는 분들이 공원의 친구들인데 이 공원의 친구들의 지원을 받아서 저희가 같이 하게 되었습니다. 너무 반갑고요. 아직 오시는 분들이 조금 남아있는데 우리 아이들만 저랑 잠깐 게임해볼게요. 얘들아 집중! 이제 선생님을 이겨라 가위바위보 할 거야. 선생님을 이긴 사람만 일어나야 돼. 정직해야 돼. 진 사람은 지거나 비긴 사람은 앉아 있어야 되고 선생님을 이긴 사람만 일어나는 거야. 알겠죠? 다 알아들었죠? 다 해요. 선생님을 이겨라 가위바위보! 자, 주먹, 주먹 일어나세요. 주먹? 두 명밖에 안 돼? 두 명 초콜릿 드립니다. 초콜릿. 자, 다시 앉아주시고 다시 할 거예요. 다시. 자, 이제 게임은 두 번밖에 안 할 거야. 자, 다시 할게요. 선생님을 이겨라 가위바위보! 자, 가위, 가위, 가위. 여기 가위 있어요, 가위. 자, 가위 여기 선생님 이쪽에. 자, 가위. 아직 다 한 번 더 할 거야. 이제 마지막이에요. 선생님을 이겨라 가위바위보! 자, 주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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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먹. 자, 거짓말 치면 안 돼. 주먹만 일어나요. 한 번도 선생님 못 이겼어. 우리 재민이, 우리 친구, 여기 친구. 너무 고마워. 이 친구들에게 또 주세요. 왜냐면 선생님이 계속 이기게 해줬어. 너무 고마워요. 이제 우리 이제 시작할 건데요. 강동 100개 마당은 이 정도로 하고요. 오늘 이 프로그램을 이렇게 진행해 주신 우리 공원의 친구들을 소개할게요. 우리 공원의 친구들은 최혜진 선생님이 소개해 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 열화와 같은 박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비가 폭우같이 오는데 이렇게 여기 안에 꽉 차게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자, 오늘은 공원의 친구들이라는 거하고 우리가 같이 나무 심기를 진행을 할 건데요. 공원의 친구들은 여러분들이 여기서 1시간 봉사를 하시게 되면 얼마냐면 10,000원의 기금이 저희 단체의 적립금으로 기금으로 쌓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심는 나무도 공원의 친구들에서 기금으로 저희가 구입을 한 거고요. 그리고 저희 단체는 강동정원문화포럼이라는 단체예요. 그래서 매일같이 정말 우리 단체가 잘 되도록 고생을 하시고 계시는 저희 대표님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저희 대표님이 나오셔서 저희 단체에 대한 설명을 잠시 해드리겠습니다. 대표님 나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김영일입니다. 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강동 정원문화 포럼의 대표 역할을 하고 있고요. 우리 친구들이랑 부모님들이랑 같이 나무 심기 행사를 하게 돼서 굉장히 반갑습니다. 굉장히 뜻있는 활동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영업 좀 하겠습니다. <laughs> 강동구청과 강동정원문화포럼이 주민들의 공원 이용 문화를 만들기 위해서 협약을 맺어서 시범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공간이고요. 2019년 5월부터 지금 계속 활동하고 있고, 여기 밖에 이쁘게 심어진 꽃들은 우리 정원사 선생님들께서 매일 나오셔가지고 활동해서 이쁘게 정원을 바꿔주셨고, 저기 뒤에 보시면 여기 돔 같은 것도 있고 모래 놀이터 있죠. 네, 저기는 모험 놀이터예요. 여기 계시는 모든 분들이 같이 만들어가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잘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가 이 정원을 기후위기를 막자라고 하는 공원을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첫 번째로 오늘 이제 친구들하고 같이 나무 심기를 하고 있죠. 나무를 심으면 왜 좋은지 아시죠? 자, 나무 심으면 나무가 어떤 역할을 한다 아는 친구? 여기 친구.
홍수를 막아주고 공기를 맑게 해요.
우와, 박수 한번. 와. 자, 친구 크게 얘기해 볼래?
미세먼지를 막아줘요.
우와! 또 다른 친구. 다른 친구. 네, 친구들이 말한 것처럼 미세먼지도 막아주고 홍수도 예방해주고 우리가 숨을 쉴 수 있게 산소도 만들어주죠. 그죠? 네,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 나무 심기를 하고 있고요. 우리 정원문화포럼 단톡방도 있고 우리 마을의 카톡 동동방도 있지만 그 동동방들을 그 여러 가지 SNS 채널들을 통해서 제가 굉장히 다양한 활동들을 할 겁니다. 저기 뒤에 보이시면 예술 장롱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예술 장롱이라고 하는 공간에서는 우리가 버려지는 페인트를 재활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2의 페인트에게 제 두 번째 생명을 주면서 우리 친구들이 예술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도 고민하고 있고요. 이런 다양한 활동들을 통해서 우리가 기후위기도 막고 주민들이 만들어가는 공원 문화를 만들자, 이렇게 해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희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요. 저희 단체 회원으로 가입하고 싶으신 분들은 <laughs> 여기 회색 조끼 입으신 분들 있죠? 네, 이 분들한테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를 잘 여쭤보시면 친절하게 대답해 드릴 겁니다. 그러면 비가 오는데도 불구하고 나무 한 그루 심는 게 굉장히 의미 있는 활동이다. 우리 친구들한테 마음속으로 새겨졌으면 좋겠습니다. 비 오는데 감기 걸리지 않고 잘 활동하고 집으로 돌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지금 비가 오는 날의 정원은 더 아름답거든요. 한번 주위를 한번 둘러봐 주시겠어요? 예. 그런데 이 나무들이나 이 식물들이 그냥 자라지 않아요. 저희 여기를 위해서 매일같이 나오셔갖고 잡초와 전쟁을 하고 또 어떻게 하면 우리가 잘 이 식물들을 잘 자라고 여기서 어떠한 프로그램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을지 저희가 고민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거를 위해서 열심히 봉사해 주시는 저희 위원님들이 계십니다. 자, 회색 베이지색 조끼를 입으신 선생님들 다 일어나 주세요. 저희들은 여러분들의 박수로 여기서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크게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미세먼지가 뭐야 라고 계속 말하는 것보다 여러분들은 동영상 보는 걸 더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동영상을 하나 보고 다음 프로그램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나무 심는 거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하죠. 그거를 오늘 여러분들이 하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의 이름으로 나무가 한 그루씩 지어질 거예요. 예쁜 수국이. 그런데 이 나무를 심고 그냥 내버려 두면 나무가 어떻게 될까요? 네, 다시 들어서 미세먼지 잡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못 잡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나무를 하나씩 가지면서 잘 가꿔서 미세먼지를 줄이는 활동을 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비가 와서 좀 걱정이 돼요. 여러분들이 지금 코로나도 좀 심하고 한데 또 막 아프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부모님들께서 너무 무리하지 않게 아이들하고 하시면 되고요. 아이들 이름표 만들기를 진행을 할 건데 이쪽에서 아이들이 앉아서 이쪽에서 할 거니까 어린이들은 이쪽으로 이동을 시켜주시면 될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 이름표 만들기와 나무 심기를 도와줄 세 분의 선생님입니다. 우리 여러분, 선생님들 어떻게 환영해야 되죠?
와, 역시 최고야. 센스 있어. 예. 혹시 하시다가 모르는 거 있으면 누구한테 물어봐야 돼요? 선생님이요. 네, 선생님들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름표 만들기를 선생님이 설명해 주실 거예요.
부모님들 저를 주목해주세요. 딴짓하시면 안 됩니다. 오늘 이렇게 비 오는데 여기까지 아이들을 데리고 오신 여러분들 진짜 스스로에게 박수 쳐주면 좋겠어요. 박수 칩시다 우리. 자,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희 귀하디 귀한 강동구 마을 공동체 지원센터에서 여러분들께 선물을 마련했어요. 근데 그냥 물품만 드리면 너무 아쉽잖아요. 그래서 이런 멋진 프로그램을 공동체 지원센터에서 지원해 주셨습니다. 마을을 담다, 마음을 담다. 나에게 편지를 써보세요. 1년 후에 여러분들에게 편지가 도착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편지를 쓰시는 시간을 갖게 될 거고요. 편지를 쓰고 나면 또 멋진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좋아하시는 없으면 못 사는 커피를 또 한 잔씩 드리겠습니다. 간단히 설명드리면 오늘 여기 동화 작가님께서 편지 쓰는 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끌어 주실 거고요. 그러면 거기에다가 이런 편지지에다가 1년 뒤 자기에게 하고 싶은 말을 적어주시고 하얀색 봉투에다가 밀봉을 하셔야 합니다. 누가 보면 안 되니까. 저희가 스티커를 나눠드릴 테니까 밀봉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자기 주소를 써서 그 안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거를 보내드릴 때는 마을공동체 지원센터가 그냥 보낼 분들이 아니잖아요. 여기에 각각 쿠폰을 넣어서 보내주신답니다. 그래서 이 편지는 절대 밀봉하지 말고 넣어주세요. 그렇게 하고 나면 이렇게 멋진 커피를 여러분에게 한 캔씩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또 저희가 이거를 그냥 버릴 수 있냐? 아까 하셨죠? 지구에게 저희가 정말 나쁜 짓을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저희 공동체 정원에서는 이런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아이캔이라는 프로그램인데요. 버려지는 캔들을 활용해서 태양광 집열기를 마련해서 이곳의 난방을 해결해 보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캔을 그냥 쭈그러뜨려서 버리지 마시고 깨끗하게 잘 드시고 저희한테 캔을 반납해 주시면 이 활동을 저희가 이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수거함 마련해 놨으니까 거기에다가 수거해 주시고요. 혹시라도 또 이 활동을 같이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QR코드 찍으셔서 연락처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별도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선 너무너무 어색하게 자기에게 편지를 그냥 쓰기에는 좀 생뚱맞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잘 이끌어 주실 변희승 동화 작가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변희승입니다.
자, 하나씩 들어보세요.
자,
화분, 내가 마음에 드는 화분 하나씩 들어보세요. 이게 나무라고? 들어갈 거야.
좀 흐트러주자. 야, 숨 쉴 수 있게 내가 도와줄게. 자, 흔들어줘. 흔들어줘. 그렇지. 흔들어줘.
와, 호미 갖고 왔어요.
자, 호미야. 이렇게.
어디 가줄게요. 응. 잘했는데 얘가 누구 보고 있어? 받치고 있지? 두 손으로 받치고 있지? 됐지?
네.
그래서 얘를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하는데 여기랑 높이를 맞춰서 이제 흙 덮어주자. 덮어주고 꼭 가장자리도 흙을 들어가도록.
그 다음에 얘를 잡아줘.
얘들아 잘 살아야 돼.
얘를 여기다 넣어줄 거야. 너무 길어서 못 본 거야?
나중에.